이 축대 공사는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이게 보니까 억수 높아요. 제 키보다 더 높아요. 이 작업하시는데 여기서 꼼꼼하게 해주시더라고요. 일하는 분들이 일을 잘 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 이런 식으로 했더라고요. 약간 단계를 지가지고 이렇게. 오늘 이래가지고 이제 오늘 이 나무 다 심어야 돼요, 또. 나무 뽑아놨던 거 다 심어야 돼요, 여기다. 저기 보면 이모하고 엄마하고 농촌 실습. 오늘 이모가 농촌 실습한다고 옵니다, 지금.
나중에 나중에 우리 아빠 만나면 언니 혼났다 이제.
제발 들고 온다, 그래, 뭐.
저 봐라 저 반장이다 저거. <laughs> 빨리 들고 오란다 언니. 야 이건 노인 학대다 니는 진짜 언니.
엄마가 노인이가.
노인이지 우리가 그러면.
우리가가 아니고
우리 지금 뭐 언니나 내나 뭐 신체 나이는 똑같다 우리.
니는 노인이 아니지. 아니지.
<laughs>
십오 년 차이다. 아이, 씨는 어디까지 올라간다.
그거 있노 두
엄마 이거 이거는 쭉 심고 콩을 요 뒤에 심고 이래 오면 되겠네, 위로.
아, 그래도 되겠다. 그만 또 콩도 들고 오라는 거다.
그래.
뭐?
아이고, 나 엄마 걸으면 못 걷는다.
콩은 얘기해. 나는 콩은 담당 아닌데.
<laughs> 오늘 여섯 시 전까지는 우리 저, 저한테 소속돼 있는 거다. <laughs> 근데 더가 이 언덕은 파면 안 되는데.
그래, 잘 파오잖아. 여기 뿌리 나오잖아, 어차피 저거. 차라리 맨 땅에 있는 것보다 그게 나았다. 심어놨는데.
요, 여기 심으면, 여기서부터 심으면 돼.
콩 야를 그 심으면은 밑에다 수박 심으면 되네. 이거 까고. 인생이 받아줘요, 이거.
아 됐어.
<laughs> 받아줘요.
좀 받아라.
됐어. 아니 콩은 안 한다고.
삐지다, 지금.
<laughs>
요리 하면 된다.
아 요 정도 관계?
응. 야, 콩이 왜 이렇게 시들시들하노?
물을 안 줘서 간다, 그거.
아이고. 이거 좀 살아나 그래, 난 아프. 요리도 그래가지고 언제 심을 끼고.
왜?
폭폭 파야 돼. 굳이 다 파놓고 하려고?
아니, 간격 이렇게 해놓고 한 개씩 내 마음대로 할게 냅둬라.
야 봐라, 이래가지고 언제 할 끼고. <laughs>
왜?
옥수수 이거 가지고 오늘 하루 다 못한다.
할 수 있어.
저거 여 너무 얕다니까.
뭐 얼마나 더 깊게 파라고.
깊게 해야 약은 이래. 이게 묻혀야 돼, 이게. 이 포토가. 이래.
안다고!
<laughs> 근데 요래 파놓으면 요, 요라고 있으면 이게, 이게 언제 할 거고.
어, 아, 돌멩이밖에 없는데 뭐, 그러면 이렇게?
어, 그리고 돌 요래 땡기내고. 구대 파러 가?
이제 그 얘기하고 있어.
옆에 가 좀 팔아, 언니. <laughs>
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야, 이거?
찍고 있다 그래.
어머, 어머, 어떻게 우리 욕 다 했는데.
욕했다고?
그래.
그래도 괜찮다. 편집하면 된다.
나 혼났잖아. 못한다고.
그래, 안 해도 된다. 그냥 흙만 못 알아, 그래. 이거 묻었잖아. 흙, 흙으로 묻고. 나중에 밟고 다니면 다 들어간다. 그래도 니 출세했다. 어디 가서 이런 거 해볼 끼고.
아, 이렇게 또 출세라고 해야 되는 거야?
어?
이런 것도 출세야?
어.
아이고, 말할 기분 아니거든, 지금.
<laughs> 지금 노가다식이 나오는 뭐 말 하락하노.
내보고 출세했단다. 옥수수 심는다고.
그래, 니 어디서 일을 해볼 끼고. 아이고야, 얘는 풀이다, 전부 다. 이거 그냥 심기 좋은 데만 심자.
아, 그 심어하면 된다.
이거 전부 풀인데, 이거 풀이고 흙도 없는데, 이런 데는. 야, 여기다 화분 같은 거 쫙 해놔면 이쁘게.
줄렁하는 거 있으면 밑으로 싹 내려보면
그렇게. 장미, 장미 말고 뭐 있니? 흙이 아프다 할까봐 저래 해야 돼. 하기야, 막 흙이 아파.
<laughs> 정색을 하고 있다.
잘해요. 좀 빨리빨리 좀 해요, 근데.
그래. <laughs> 아니, 뭘 빨리 하는 게 아니고 잘하는 게 중요한 거야.
옥수수, 감자. 자는 토마토 낳는 걸 갖다가 그거 하늘꽃이라고. <laughs> 엄마 이거 하늘꽃 이거 어떡하려고 산다 그러니 보니까 토마토인데 <laughs> 하늘꽃이란다.
<laughs> 정말?
응.
하늘 고추가 근데 나 먹는 건지 몰랐어. 화초인 줄 알았어, 난.
나도 하천 줄 알았는데 그거,
어릴 때 해가지고 말려놓더라고, 예쁘게 걸어놓더라고, 옛날에 엄마가.
응. 그걸 갖다가,
그리고 나는 근데 그게 매운 고추라며.
응. 요새는 그 꽃, 저 뭐야, 매운닭 같은 거 이런 거 하는데도 그거 다 빠삭을 하더만은. 이거 베트남 옥수수가?
아니다, 그건 저희 다시. 그건 우리끼다, 그거.
이거 우리 거가 작년에.
그래.
이게 똑바로 안 하다, 그자.
그래서 언니가 고등어를 잘 잘못 가져오는 거야.
그렇게.
좀 똑바로 하라고.
아니, 돌, 돌 없는 거 없게 하려고 한 게.
아, 이게 뭐야, 뭐야 빠지게. 난 웬만하면 맞추고 싶단 말이야.
그만 네가 해, 그만.
아니, 고등어는 못 보겠어. <laughs> 그러면 나 진짜 오늘 못 간다, 집에 언니.
이게 지금 흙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. 그걸 해야 되지.
그러니까 돌이 너무 많다, 언니, 그치?
응. 아이고, 다리야.
뒤로 또 빼라. 좀 이따 해라, 뭐. 자, 이제 가르쳐줘라, 이제.
잘하고 있다.
지금 어느 세월을 다 심을 끼가, 이거.
어?
<laughs> 이거 어느 세월에도 할 게고, 이게 지어 여는 흙이 없다. 이제 여, 여도 심어야 되겠다.
예.
어.
그래?
그러면 깨는 어디 심노?
얘 중간중간 심으면 돼, 이래, 중간에. 이 지금 흙이 뒤집어놔 괜찮다니까.
깨 앞에다 해야 된다.
그래.
햇빛 들어가고.
일 안 해?
하고 있다.
빨빨 좀 해.
내 염을 파놨다. 내 설명하고 있잖아.
뭘 설명해?
응.
설명 뭐 필요해?
<laughs> 니한테 설명해야 될까, 이거.
아, 내가 혼자 알아서 하고 있잖아. 지금 뭘 설명을 해줬는데.
<laughs>
아, 근데 오면서 와 자꾸 안으로 들어오노.
흙이 없으니까.
언니가 이렇게 봐가지고 줄이 안 맞다. 나는 각이 딱 맞아야 되는데. 나 언니 때문에 속상해 죽겠다, 진짜.
<laughs>
좀 똑바로 해.
흙이 없어.
아니, 그래도 좀 맞춰서 파든가 만들든가 해야지. 여기 간격을 뭐 몇 센치로 하면 그렇게 하라고.
그러면 다 뽑아라.
뭘 뽑아.
<laughs> 새로 해야 될까, 이거. 간격 맞춰야 될까, 이거.
어, 갈수록 삐뚤삐뚤이야 하다 보니까.
흙이 없는 거 있잖아.
내가 못해서 이런 것 같잖아, 줄이.
네가 못해서 그래.
뭘 해, 구디 파는 대로 하는 건데.
아니, 그러니까 구덩이를 좀 똑바로 파라고.
엄마 네가 구덩이 팔아자.
아니, 그거는 아니고. <laughs> 이 절로 좀 옮겨봐, 이거.
<laughs>
빨리 절로 들고 가.
내가 내가 지 내, 내가 힘으로 많은 사람. 어?
나는 고급 인력이잖아.
그거는 저쪽으로 갖다 놔라.
내가 작업 반장인데 반장한테 시키노.
아니다, 반장님 따로 계신다. <laughs>
더 일로.
이건 그 언제 놔보라. 이거 다 안 된다, 이 밑에는. 이것만 해도 남는데 지금.
그거 있지 말고 저 앞에 가서 얘기하면서 해라.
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린 싸운다.
싸워야 되는데 뭐. 응.
일이 안 맞는다, 우리는. <laughs> 다음에는 각자 각자 해야 되겠다.
알았다. 네가 파가면서 네가 다 해라.
안 된다. 그건 안 된다, 언니.
어머님이 저기서 콩 심으면 되겠네, 가 몸에서. 이모가 파면서 저 심고, 어머니가, 어?
아니, 그건 아니고, 아니, 그거 아니고, 이렇게 해야지 빨라.
아니, 근데 왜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고.
<laughs> 말을 못하고.
하지 마! 말하지 마. <laughs> 아무 말도 하지 마. 수동적이 아니고 능동적으로 일할 거라고. <laughs> 어, 왜 그래, 진짜.
아, 이모 알아서 하세요.
아, 진짜.
<laughs> 알아서 하세요, 그러니까.
여기 뭐 또 들어갔나?
음, 그, 그, 그거 같아. 공부를 치기 전에 그, 그 되잖아, 이렇게.
야들 오면
그 못 치야지.
아니, 처음 왔는데 그거 뭐 얼마나 못해 어떻게 하라고.
잘하고 있다. 여기 수박 심는다고?
그래, 그 망, 망 이래 대보면 올라오잖아.
아, 망 될 거 있나?
응?
<laughs> 호미 하나 더 갖다 줄까?
아니, 구덩이나 팔아 그냥 좀. 아무 말도 하지 말고. 구, 구덩이나 파라고.
<laughs> 다 파놨다.
뭘 다 파?
이거 봐라.
끝이야?
아니, 아직 멀었어.
아, 파 그냥. 일단 파고 언니도 신고 해야지. 가만 서 있으면 어떡해. 아니, 서 있을 시간이 어디냐고. 빨리 파. 나는 쉬지도 않고 일하고 있는데.
알았다. 자, 내가 여기 놔줄게. 자,
하, 됐다. 그건 안 해도 된다. 그건 쉽다 언니. 하지마, 건드리지 마.
이것도 하지 마라, 저것도 하지 마라, 뭐.
구덩이나 파라고. <laughs> 저는 뭡니까? 언니 꼼꼼하게 하는 거야. 내가 해야 돼. 이거 내가 해야 돼.
이것도 하지 마라, 저것도 하지 마라. <laughs> 내 코,
성무당이 사라졌다 그러잖아 언니.
험이 가져와서 콩 심을란다.
아, 아니 다 파고 옥수수 끝나고 좀 체계적으로 일을 해야지.
<clears throat> 누가 보면 싸우는 줄 알겠다.
싸우는 줄 알고 싸우는 기다 언니.
근데 유선님 심는 거 보기 지금 한 개 가지고 몇 번을 심대 지금.
뭐?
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한 개 가지고 막
아니 다, 다 돌이야. 돌이라고.
한 오 분은 심지 지금 한 개 가지고.
야, 진짜 장갑 벗는다 그러면. <laughs> 네가 한번 씹어볼래? 너는 몇 분 씹는가 보게. 그러면 옥수수가 자라겠어?
어머니 같이 나와야 된다 구디파면서. 엄마 아니 파 필요도 없다 구디. 아니 이제 따라오지도 못하는데 뭐 유선님 뭐.
그래도 얘 돌 가린다.
아니 다 파면 언니도 심어야지. 구디만 파면 끝이야.
네가 고기만 파라면 또
아니 일단 다 파고 얘기하라고.
<laughs> 다 파고 나면 또, 또 심으러 갈 거야.
그래 파면서 심을 안 가나 지금.
아 둘이 한 패야? 왜 이래 이거. 나는 진짜 노동부에 신고할 거야. <laughs> 아니 말라고 이거.
심으라면 또
아니 굳이 파고 나서 일단 다 파고 얘기하.
<laughs> 내가 못 살겠다 이거. 고기 파고 있으란다.
아니 파던데 또 파지 말고 새로운 데 파라고. 왜 뭐 하는 거야 지금. 빨리 가. 저로. 빨리 가라고. 가라니까.
자, 이거 해라.
아, 필요 없다 나는. 그, 그 구디 파는 데 쓰는 거다 그거는.
엄마가 어느 정도 파 나오고 어머니 야 그거야 물 주라야 심으면
뭐?
저 호수 땡기도 물 털어놔야 됐나?
지금 틀리다 지금.
아, 저.
비 온다고 했잖아.
그래도 이거 살짝 더 놔야. 이게 흙이 물이 없어가지고. 이거야 잘하는데 구디파기도 바쁘겠다. <coughs> 아니야, 못하다가 또 갑자기 물 주러 가려고 하는 게 빨리 하노.
자,
바로 금방 따라와 붙다, 야. 아까 하나.
아 뭐하노 빨리 안 파고. 아, 옥수수가 잘 자랐으면 좋겠다.
이 잘 큰다.
이렇게 내가 심었는데 안 자라면 그 큰일 나잖아.
<laughs> 그러면 이제 네가 옥수수 또 물어줘야 돼.
옥수수밭을?
응.
아, 큰일 났어. 니들 잘 살아, 그니까 언니. 잘 살았으니까.
잘 자르라고 부탁을 해라. <laughs>
제발, 올해 무사히 넘길 수 있게 잘 자라라, 얘들아.
이러면 이제 우리 집에는 그것만 심어 놓으면 되잖아. 일단 뜯어 먹는 거 상추하고 고추하고 나물만.
난 토마토. 난, 난 토마토 좋아해.
저 토마토 저 막, 아, 우리 그 다 뭐 심필 거라 이거 그죠?
응. 심을 공간 없다, 지금 거기.
그러게 그러면 내년부터 심어야 돼.
근데 어릴 때 마트에 사 먹으면 향이 안 나. 어릴 때 그 토마토 향이 되게 좋았거든.
그러게 그냥 우리가 심어야 먹어야.
그 어릴 때 그 아빠가 그 텃밭에 조그맣게 해주는 게 그게 되게 맛있어서 토마토 좋아했는데 요새는 향이 안 나, 향이.
응. 우리 작년에 자, 더, 자도 토마토 잘 안 먹어.
요새는 라면 먹는 느낌.
응. 그래가지고 토마토 나무를 방울토마토 세 개, 큰 거 두 개 이거 했는데 하나도 안 먹어. 다 뽑아내 버렸다 이거.
응.
그것도 따는데 시기대가 안 따니까
토마토 먹으면 얼마 좋은데.
막 갈라지 보더라. 날짜 지나니까.
응?
딸 시기가 있대 그것도.
아니, 어.
그래가 이제 올해부터 안 하려고 했는데 토마토도 지금 모종 그 해놨다.
몇 개만 심으면 되잖아, 몇 개만.
어, 몇 개만 해도 그건 많이 나온다.
그래. 뭐 많이 먹나? 뭐 파는 것도 아닌데 먹을 거.
이모 지렁이!
뭐?
지렁이!
하지마!
저 지렁이도 지나니.
그래. 이제 막 시골로 다 됐다니까.
<laughs> 이제 지렁이 그때는 못 만지더만은.
아, 못 만진다.
나도 못해 지렁이잖아.
이모 줄까?
안다 뭘 줘.
지렁이.
니 돌 던진다 그러면 진짜 돌 던지기다.
근데 낚시가 그 지렁이는 왜 끼는 몰랐네.
난 안 껴봤어. 몰라.
낚시가가 좀 끼다. 이 정신은 비밀로 비밀로 아이고.
잘하고 있나, 뭐.
그래. 근데 흙이 없다. 여기 안 파진다 이거.
아, 근데 갈수록 좁아지네.
공간이
그래, 이게, 이게, 넓이가.
그 언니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.
괜찮다.
뭘 이렇게 하나요? 이거 봐, 여기는 여기 들어갔다 안 <laughs>
<laughs>
중간에 하나 빼야 되겠구만.
뭘 빼!
괜찮다.
안 돼.
아니 괜찮다.
아, 괜찮다.
옥수수 뭐 두 개씩 아니고 한 폭인데 뭐.
어, 이거 비닐이 있으면 빼야 된대. 이거 비닐로,
있으면 뺐겠지 뭐. 설마 안 뺐겠어?
어, 아니 비닐이 있으면 이거는 안 살아.
갈수록 연수님 속도 빨라지네.
그런 게
작살났어 이제. <laughs> 언니 이제 작살났어, 작살났어 이제.
이제 니 잘하면 니 자꾸 불렀다 식인데 야나 못해야 되지. 흙이 요 뒷부분에 있대. 내가 이리 파서.
알겠어.
응.
연수님은 나, 나, <laughs> 다음 주에 지금 들깨 심을 때 오면 되겠네.
뭐?
깨 심을 때, 참깨.
아니 다음 주에 약속 있어.
<laughs> 없죠, 돼.
있어.
없어.
나는 뭐 사회생활 안 해?
<laughs>
연수님 일 잘하네.
뭐?
일 잘하시네.
원래 똑똑한 사람들은 뭐 하면 다 잘하는 거야.
그러니까 다음 주에 깨 심으러 오시라고.
아니 약속 있다고. <laughs>
일하면서 안 다치도록 해라. 뭐 산지 안 된대, 나.
어?
산지 안 된다고.
산지 안 해놨나?
그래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아 다음 주에 좀 넣어주세요. <laughs> 사장님. 사장님 다음 주에 산지 좀 넣어주세요. 허리가 골병 나가겠어요. <laughs> 허리 나갈 것 같아요.
엄마 다 따라하대. 빨리빨리 하라, 엄마도.
그러니까 이게 흙이 없다.
핑계 대지 말고 빨리 파라고. 갈수록 부디도 낮아지고 이건 힘들어 죽겠어.
이거 안 나자. 자, 물 니한테 내려가겠다.
아, 괜찮아요 이제.
속 내려버려 물어.
괜찮다 언니. 좀 이렇게 놔둬야 되겠다.
자, 그래.
빨리.
그래야 야채를 다 가려 먹지. 자,
이거 그 설명해줘야 되잖아.
이제, 응?
상치.
미나리 쑥갓도 또 나왔습니다. 이렇게 큽니다. 요거는 보세요. 돌나물하고 전구지.
독일은 어디서 앉아 먹어? 여기?
요것만 샀어요.
고맙습니다.
안 되라, 그러면.
자, 그거는 야주고. 니 이리 오면 야채 먹기 힘든데 야는.
좀 팔이 길잖아.
자, 건치 아파라.
그냥 먹으려고?
자, 이거를 저리 더 밀어버려.
됐다. 그래.
니 야채 안 저리 온다.
이러면 된다, 그냥.
그러면 알아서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응.
맛있게 드세요.
네. 쑥갓. 자, 상추 넣고, 쑥갓 넣고, 요 돌나물도 하나 넣고. 이거 너무 많나? 미나리. <laughs> 고추 잘라와야 된다. 파리 좀 붙여라. 야도 먹고 싶다고 온단다.
정말입니까?
응. 고추를 잘라왔어야 된다. 그죠?
그냥 잘라 먹으면 되잖아요.
응. 응. 요거는 집된장이에요. 냉가.
엄청 맛있어요.
<laughs> 야, 야, 봐라. 야도 먹으려고 하잖아. 니 고기 안 먹어?
채소가 좋아요.
조금만 먹어봐.
언니 고기 먹으면 싸나워진대요. <laughs>
<laughs> 에이,
아, 그래 어머니 살았구나.
내가 고기 많이 먹나? 조금밖에 안 먹어.
저도 한 번 다 먹던데요, 보니까. <laughs> 언니도 안 먹던데요.
응.
아, 근데 있으면 이래 밖에서 보면 잘 넘어간대, 뭐든.
야, 이렇게 먹으면 두 그릇도 먹겠다네.
응.
손 참 많이 가네요, 언니. <laughs> 진짜 야외 나온 것 같다, 그치?
응.
어릴 때는 야외나 나가서 이렇게 고기 구워 먹지 뭐.
이제 부러워하지 마라.
<laughs>
우리 이래 먹고 있을게.
석이는 어떡해.
이제 석이는 지가 엄마 보러 와야지 이제. 근데 향 있나 덧네.
음.
한번 찍어 먹어보고. 이거 찍어 먹어야 되네. 이거 찍어 먹어야 돼. 음, 이거 달달하다 야가.
향이 좋다니까, 그래.
응.
맛있다니까.
저 잘라.
나 고기 좀 먹어. 싸나워져야지. <laughs> 어?
얼마나 착해요. 일도 시원시원하라고 하고 시키고.
아, 그런, 너무, 너무 착해서 안 되니까 고기 좀 먹으라고. <laughs> 좀 싸놔줄 필요가 있다.
응.
어머니 착하대요?
<laughs>
응?
엄마한테 반항하려면 먹어야 된다, 우리는. <laughs>
손 다친다.
손을 다쳐야 일을 안 하지, 언니.
안 돼. 일해도 안 다쳐야 돼.
그러면 언니 옥수수 다시 할 거 없잖아, 이제. 우리는.
응. 닌 자고 있어라.
언니 나무 심게?
응, 저기 하고 그 나무씨. 빨간 거 먹어봐라.
난 나, 난 나무, 그, 다시 뭐 가지나 한 곳에 모아놓지 못했잖아.
지금은 뜨거워서 니는 아무것도 안 돼. 하지마, 방에 있어. 이거 너무 많이 굽었다. 니 연수임이 먹는 줄 알았지?
내가 그랬잖아. 소심한 애형이라 이런 거 먹으면 안 돼, 나무.
응?
소심한 애형이라서 이런 거 먹으면 안 돼.
한 개 싸줘봐라.
맞다.
어, 오늘 안 싸주노?
니 이된장 안 먹잖아.
그래, 오늘 왜 안 싸주는데?
그러니까.
이모야 질투할까봐.
아니, 언니야도 오늘 배고팠나 보다. <laughs> 전에는 먼저 넣어주더니 일상을 잃었다 지금.
응. 응.
<laughs> 콩 심다가 일상을 잃었어.
내가 막 빨리 안 한다 해서. 너무 크다, 야.
아니, 야채를 하루 종일 쌈 씻고 있으면 우리는 혼자 밥 먹으라고 그랬는데.
자, 아들, 아.
오늘 그런 거 없고.
왜? 아들, 아 하는데 맛있지? 쑥갓 향이 아직 안 나지? 나나.
나는 그래.
너무 어려서?
응, 응, 난다. 근데 야들이 달달하다.
음.
이런 재미야. 이런 재미로 사는 거야.
내일 올라갈까 했는데 좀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. <laughs> 아니, 둘이 먹는 것보다 셋이 먹는 게 더 맛있다고.
그러니까 맞아, 그거는. 자, 우리 동생도 한 입 먹어.
아니야. 먹고 또, 먹고 또 뭘 시키려고.
부끄러워? 알지.
<laughs> 아니, 뭐.
좋은 말 할 때 먹어.
어, 예.
<laughs> 언니가 싸준 거 맛있어, 먹어봐.
음.
너무 크지? 가지수가,
아니, 이거는 쌈이 아니고 주먹이다, 주먹.
아니, 이거 가지수가 많으니까. 이거 다 넘게, 요.
음, 이렇게 싸주니까 덕이가 한 입 먹고 더 싸달라는 말을 안 하는구나. <laughs> 입이 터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아니, 씹을 수 있는 공간을 주고 좀. <laughs>
이게 야채를 너무 많이 넣어가 그래.
근데 날씨가 비 올 날씨가 아닌 것 같은데, 그치?
음.
이렇게 맑은데.
자, 큰배.
자, 자, 수고했습니다. 짠.
수고하셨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또 인사해라.
됐어.
<laughs>